Subscribe me.
가장 똑똑한 공룡은? 코코형, 정말 축하해! 히히. 고마워, 뽀롱아.
뽀롱아, 코코니?
응? 누나, 코코형이 어린이 과학대회에서 1등 했대! 대단하지?
정말? 와!
<laughs> 별거 아니야. 코코형은 어쩜 이렇게 똑똑할까? 머리가 커서 그런가?
<laughs> 머리가 큰 만큼 뇌가 커서 똑똑한 걸 거야.
초롱아. 그럼 누나, 공룡 중에서 가장 똑똑한 공룡은?
바로 나, 트로오돈이지. 앞에서도 몇 번 말했을 텐데.
아휴, 안 그래도 네 얘기하려고 했어.
트로오돈, 너도 뇌가 커서 똑똑했던 거야? 넌 머리가 작은 것 같은데. 머리는 작지만 몸집에 비해 뇌 용량이 커서 다른 공룡보다 좀 똑똑했지. 아마 지금 살고 있는 파충류보다 똑똑할 거야. 아니, 새들만큼 똑똑할지도 모른다고.
뭐? 고작 파충류보다 똑똑하고 새 정도의 지능이란 말이야?
어허, 그래도 우리 공룡들 중에선 내가 제일 똑똑하다는 말씀. 그래? 공룡은 생각보다 많이 똑똑하진 않았구나.
그러게 말이야.
뭐? 그래도 스테고사우루스에 비하면 난 생각이란 걸 하는 공룡이었다고.
응? 냠냠.
스테고사우루스는 몸무게가 6, 7톤이나 되지만 뇌 무게는 고작 60g이었다고. 고작 달걀 한 개만한 무게의 뇌를 가졌다니? 달걀 한 개?
뭐야, 넌 35에서 45g이면서 스테고사우루스보다 더 작잖아.
어허, 내 몸은 길이 2에서 3.5m에 보통 여자들의 몸무게 정도라고. 몸집에 비해 뇌 용량이 크잖아. 몸집에 비해 뇌 용량이 크면 똑똑하다는 거야? 응. 이건 몸무게와 뇌 용량을 비교한 표야. 저 초록색 선 위에 있는 사람과 동물은 모두 똑똑하다고 보면 돼.
오호, 트로오돈, 너도 초록색 선 위에 있네.
이제야 내 말을 좀 믿겠냐?
응? 히히. 그런데 스테고사우루스는 왜 똑똑하지 않았던 거야?
그건 똑똑할 필요가 없어서 그럴걸. 똑똑할 필요가 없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? 뇌 용량이 작았기도 하지만 사냥을 한다거나 앞발을 사용하면서 뇌를 활성화하는 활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야.
아, 스테고사우루스는 초식공룡이잖아. 그럼 사냥을 하지 않았던 초식공룡들은 그렇게 똑똑하지 않았다는 말이네?
그렇지. 이건 각 공룡들의 지적 능력을 표현한 그림이야. 제일 밑이 용각류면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은 용각류가 제일 똑똑하지 않았단 말이네. 몸집에 비해 뇌 용량이 작았으니까. 그리고 곡룡류, 검룡류, 각룡류, 조각류, 큰 육식 공룡류, 그리고 작은 육식 공룡류 순서야. 작은 육식 공룡이 바로 나, 트로오돈이고.
아유, 그래 그래. 너 똑똑한 거 알겠어.
그럼 친구들, 똑똑한 공룡 순서대로 배열해봐.
히히, 똑똑한 공룡 순서대로 잘 배열했어. 그럼 코코형은 역시 머리가 크고 뇌 용량이 커서 똑똑한 거구나.
실제로 우리 사람은 진화하면서 뇌 용량이 점점 커졌대. 하지만 머리가 크거나 뇌 용량이 크다고 똑똑한 건 아니야. 어디까지나 어떻게 활용하는가가 중요하고 잘 활용해야 똑똑해지는 거라고.
그렇구나. 히히. 뽀롱이도 뇌. 그러니까 머리를 잘 써서 코코형보다 더 똑똑해질 거야.
그래, 그래.
저기, 뽀롱아!
<laughs>
초롱아!